요한일서 오 장 일 절로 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요한일서 내내 가르치는 내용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 사랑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식으로 얘기하자면 아, 기독교 신앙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으로 실천되어지고 증거되어집니다. 이 믿음이니 사랑이니 하는 이런 기독교 신앙의 핵심을 표현하는 이 단어들은 그 의미가 참 깊고 참 놀랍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는 것은 우리가 기독교 신앙인이 가지는 믿음이 하나님의 존재에 관한 신뢰요 이해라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의 신앙의 대상이요 경배의 대상인 하나님은 자신을 설명하시는 하나님인데 그 설명이 지식과 정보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신뢰와 항복이라는 인격적 대상으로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분이십니다. 기독교 신앙을 대표하는 이 믿음이니 사랑이니 하는 것은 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하는 문제에 있어서 하나님이 그 인격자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우리식 표현입니다. 이제 그걸 구별하기 위해서 어떤 이들은 위격을 가지셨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인격이라는 말이 안 되니까 하나님이시니까. 그러나 우리의 이해를 위해서 신적 인격을 가지셨습니다. 그, 그 우리가 더 이상 표현할 길이 없는 걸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항복스러운 우리 인간이 그 신앙의 대상으로서 전인적으로 항복할 대상인 분이십니다. 힘으로만 항복하는 것이 아니요, 능력으로만 그러는 것이 아니라 인격으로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는 이제 오늘 우리 뭐 여태껏 해온 것의 연속이지만 오늘 본문과 연결시키고 요한일서의 서신과 연결시키자면 하나님이 인격적인 분으로서 우리에게 인격적 관계를 요구하고 있다. 그것이 신앙의 핵심이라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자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믿으라 하는 것은 다만 힘에 져서 굴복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신앙의 경험 속에서 얼마든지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의 여지 없는 막다른 골목으로 몰거나 어쩔 수 없이 항복할 수밖에 없는 그런 방법을 쓰시지 않고 우리의 자유로운 선택이 또 마음으로부터의 항복이 일어날 때까지 기다리시고 지켜보시고, 그러나 우리가 실패하거나 완전히 망하지 않도록 보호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믿음이니 사랑이니 하는 단어 속에 그 표현되듯이 동일하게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도 바로 인격적인 것이라 하는 것이 이 요한서신의 아주 중요한 핵심되는 내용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인격적 차원에서 신뢰하며 기꺼이 순종하여 그것을 다른 단어로 사랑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것은 하나님은 항복스럽고 감탄스럽고 놀라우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힘으로나 어, 심판으로나 두려움으로도 당신의 권위를 나타냈을 수 있는 분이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은 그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잘 아는 대로 여호와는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가 풍성한 하나님으로 찾아오셨습니다. 그것이 기독교 신앙의 중요한 신앙 고백의 큰 자랑입니다. 그리고 그 신앙 고백은 동시에 하나님이 우리를 어떤 대상으로 요구하고 있는가 하는 것이 포함된 것이다 이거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어, 어, 신뢰하고 어, 감격하고 예배하듯이 하나님은 우리라는 존재를 하나님이 인격적 차원에서 신뢰의 관계, 사랑의 관계로 요구하신다는 사실이 신자들에게 요구되는 믿음의 내용이요 실천해야 될 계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식으로 얘기를 하자면 삼 절에 보는 바와 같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그의 계명이 무겁지 않다는 것은 그것은 우리의 즐거움이고 우리의 자랑이고 우리의 영광인 것입니다. 뭔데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떠한 하나님이시니, 어떠한 하나님이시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경배를, 어떤 믿음을 요구하시느냐와 연결되어 있고, 또 하나님이 그렇게 찾아오사 우리에게 목적하시고 요구하시는 바가 무엇인가 하는 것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종종 우리의 신앙을 옳고 그른 것으로 판단하는 버릇이 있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는 특히 유교적 정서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신앙을 윤리적 차원에서 최우선적으로 점검합니다. 그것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윤리적 차원에서는 말하자면 그 참다운 인격성과 이 사랑보다 명분이, 옳고 그름이 그러니까 한 생명과 인간을 다루는 것이 아니라 명분과 법을 다루는 냉혹한 잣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교회는 대부분 열심 있는 신자들이 이런 윤리적 차원에서 혹독하게 자신의 신앙을 지키고 또 그 요구를 주변에도 하기 때문에 한국 교회는 굉장히 그 무섭습니다. 아, 그 신앙이 좋은 교회 혹은 신앙이 좋은 교단에 갈수록 굉장히 엄격해서 거의 율법주의적인 그런 분위기를 가지는 것을 봅니다. 물론 제가 무법주의로 가지거나 무질서해지자는 얘기는 전혀 아닙니다. 그러나 어떤 옳고 그름도 그 이상 가는 것이 전인을 항복시키는 인격적이고 이런 사랑이라는 고급한 차원에서의 요구라는 것을 모른다면 기독교 신앙의 참다운 경지에 아직 못 온 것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갈라디아서 육 장에 삼백구 페이지입니다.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아, 누가 범죄하거든 어떻게 하라고요? 범죄하거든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사람을 바로잡고, 이거 언젠가 제가 설명을 했죠. 이 바로잡는다는 것은 치료한다, 회복시킨다는 뜻이라고 했습니다. 부러진 팔을 기부스를 해서 목에다 걸고 있는 것 같은 자세다 그랬습니다. 우리 심판하고 정죄해서 고장난 팔을, 부러진 팔을 잘라버리는 식으로 기독교 신앙을 지키지 않습니다.
그 짐을 나누어져서 이 부러진 팔을 목에 걸고 견디는 것 같은 그런 자세로 우리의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왜요? 기독교 신앙이 추구하는 궁극적인 본질은, 목표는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나만 잘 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잘 되는 것이 상대방의 잘 되는 것과 꼭 같이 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그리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뭐라고 하느냐면 이 절에 보는 바와 같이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랍니다. 그리스도의 법이 뭐죠? 주께서 자신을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으며 대접받으러 오시지 않고 섬기러 오셨고 어, 우리의 앞에 권세로 우리를 부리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고 죽으러 오신 그 사실입니다. 이것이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용서하는 것과 아, 그 기다리는 것과 또 어, 함께 가야 한다. 어, 나 혼자 가는 싸움이 아니다라는 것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기독교 신앙은 금방 그 생명을 잃게 되는데 그 생명이란 건 바로 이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라는 건 대단히 그 예민해서 어, 우리가 그, 그 인생 속에서 대인관계에서 일어나는 일 중에 우리를 가장 예민하게 만드는 것이 자존심 문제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자존심은 굉장히 예민합니다. 그러나 이 자존심이 이해관계와 얽히면 자존심을 양보할 수 있습니다. 목숨이 걸려 있으면 자존심을 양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만큼은 자존심을 꺾고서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랑은 자존심이 기꺼이, 일반적인 시각에서 볼 때 그 자존심을 기꺼이 낮추는 것이 기쁨인 것이 사랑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 그 사랑하는 일을 위해서라면 내가 기꺼이 워터롤리 같이, 워터롤리가 여왕을 사랑해서 그랬을까요? 그건 이해관계였을까요? 겉옷을 벗어서 진창에 깔 수 있는 것입니다. 아니, 겉옷이 아니라 몸이라도 눕힐 수 있는 것입니다. 이해관계였던 것 같은데 워터롤리는. 예. 사랑은 사실 그렇습니다. 기꺼이, 기꺼이 상대방을 위하여 나를 낮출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사랑은 다만 이렇게 속이 떨리는 전율이 일어나는 그런 감성의 문제만이 아니라 한 존재에 대한 그, 그 경외심이며 존중이며 어, 애착이며 그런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 대하여 그러십니다. 그렇지 않고서 어떻게 그 아들을 보내시겠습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는 지경에 어떻게 그 아들을 못 박을 수 있습니까? 그러나 사랑은 그런 것입니다. 그걸, 그걸 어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걸 기쁨으로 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바로 우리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를 그 자리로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꺼이 우리 하나가 바보가 되어서 상대방에게 유익이 있다면 우리는 바보가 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고, 망신을 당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고, 억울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사실 신앙생활을 해보시면 우리의 옛 본성이 강력하게 저항하는 게 뭐냐면 이 자존심입니다. 그 사랑은 정말 신앙의 참다운 본질을 소유하고 어, 그 연습하지 않고서는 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할 만한 사람만 사랑하게 됩니다. 어, 사랑해서 어, 괜찮은 사람, 어, 유익한 무슨 이해관계와 연결됐을 때만 사랑하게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에 가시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그 말씀하신 장면이 있는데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삼십일 절, 그 예수님께서 수가 동네에서 우물가에서 어떤 여인을 만났던 사건, 그 후반부입니다. 제자들이 음식을 구하러 읍내에 나갔었죠. 제자들이 돌아온 장면입니다. 사 장 삼십일 절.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이게 굉장히 재밌지 않습니까? 그게 양식입니다. 사랑하는 이에게는 그 사랑의 보상이나 사랑으로 인한 유익을 다른 데서 구하지 않습니다. 사랑이 그의 보상이고 감격이고 자랑이고 영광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참 놀랍죠. 여러분 뭐 이제 다 잊으셨겠지만 옛날 연애하던 시절로 돌아가 보십시오. 상대방이 내 마음을 받아주는 것보다 더 기쁜 게 어디 있습니까? 끝없이 선물을 주고 호의를 베풀고 어? 겉옷을 벗어서, 벗어서 바람 부는 날 입히고 자기는 얼어 죽고 기꺼이, 기꺼이. 이제는 뭐 절대 안 하겠지만 생각해보면 그게 사랑입니다. 당연히 그렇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신 나는 아버지의 일을 하는 것이 내 양식이다 이겁니다. 뭐랬죠? 수가 동네 여인을 회복시켰습니다. 그 신명을 구원하셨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에게 있어서는 사랑을 베푸시는 일이요, 아버지의 사랑을 그 결실한 일이었기에 그것이 이미 예수님에게 있어서는 양식입니다. 그 이해하시겠습니까? 그것이 기쁨이요, 만족이요, 어, 뭐 다른 것과 비교할 수 없는 특권이 됩니다. 특권의 행사가 됩니다. 이것이 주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거 뭐 쉬운 얘기는 아닙니다만 이 문제를 알고 있으면 우리가 다른 것으로 자기를 잘못 어, 그 자만하는 일들이 없어집니다. 내가 뭐 이런저런 일로 자기가 만들어 놓은 잣대들로 자신의 신앙을 점검해서 이만하면 됐다라고 생각하는 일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이 경지에 가지 않는 한 우리는 늘 아직도 부족하다, 아직도 부족하다라는 마음을 가져야 되고, 그렇게 하여 우리는 늘 내 속에 있는 자신감이 욱하고 심판으로 나오는 것을 억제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말하자면 무슨 우리가 가진 윤리적, 종교적인 기준으로 인해서 나는 나 할 일 다 했다고 생각하게 되면 그렇지 않은 이들을 만났을 때 우리는 쉽게 쉽게 정죄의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것 조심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아무도 정죄할 실력과 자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는 기독교 신앙의 사랑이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보여주신 것 같이 우리는 우리 이웃들에 대하여 경쟁적이거나 또는 적대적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베푸는 자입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가졌고 아버지께서 예수 안에서 넉넉히 허락하신 그 부요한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는 나누도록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무엇을 나누죠? 아버지의 사랑을 나눕니다. 그 사랑이란 그분이 예수 안에서 보여주신 부요함입니다. 그것은 세상이 줄 수 없는 것이며 또 세상이 빼앗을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그것을 베푼다고 해서 사랑이 그 내용에 있어서 그 본질에 있어서 고갈되거나 소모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 참다운 신자의 신앙생활의 아, 그 원천과 아, 그 에너지와 아, 그 열망과 자랑이 있어야 됩니다. 이것들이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일 장으로 가시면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오늘 요한서신식으로 이해를 하자면 예수님의 멍에는 사랑하는 멍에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멍에. 죄인들을 구원하시려는 짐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멍에와 그 짐은 무거울 수가 없습니다. 무거울 수가 없습니다. 그 짐은 괴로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우리를 초대하면서 뭘로 초대하는가 보십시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의 수고와 무거운 짐은 어디서부터 옵니까? 우리가 우리를 보존하기 위하여 이웃과 싸워야 하는 데서부터 옵니다. 그렇죠? 물리적인 싸움뿐만이 아니라 정신적인 싸움이며 심리적인 싸움이며 또는 뭐 자존심의 싸움일 것입니다. 예수님에겐 그게 없는 것입니다. 그는 아버지의 사랑으로 찾아오신 분입니다. 우리에게 말하죠. 너희를 쉬게 하리라. 사랑하는 이에게는 괴로운 짐이 없습니다. 그 톨스토이의 유명한 작품이 있죠. 어떤 한 영혼이 그 하나님 앞에 이제 인간으로 만들어지기 전에 소원을 했죠. 무엇을 원하느냐? 모든 사람이 나를 사랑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이 이랬다고 하죠. 그 대신 너는 아무도 사랑할 수 없게 된다. 그래도 좋으냐? 좋습니다. 그래서 그는 왕자로 태어나고 모든 재능과 빼어난 용모로 태어납니다. 모두가 그를 사랑합니다. 이 왕자를 보기만 하면 사랑합니다. 본인은 아무도 사랑할 수 없습니다. 너무 괴로워서 하나님 앞에 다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도 남을 사랑하게 해주십시오. 좋다. 그렇지만 넌 내가 남을 사랑하는 대신에 너는 아무에게도 사랑을 받지 못하고 멸시를 당할 것이다. 그래도 좋으냐? 좋습니다. 거지가 됩니다. 그는 누구를 보든지 사랑스럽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그를 보면 침을 뱉고 그를 괴롭히고 그를 멸시합니다. 그러나 그는 행복해했다. 그런 짧은 글이 있습니다. 그건 옳습니다. 왜요? 사랑의 힘을 여러분 아시기 때문입니다. 사랑만큼 자신을 만족시키고 행복해하는 것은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기독교 신앙을 대표하는 사랑이 무엇이냐 할 때 바로 하나님이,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는 사실에서 우리는 놀라운 기독교 신앙의 그 보화를 발견합니다. 오늘 우리 본문으로 돌아와 보시면 성경은 이렇게 분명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 장 오 절 보시면 사 절부터 보죠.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근데 이 믿음의 내용은 뭐냐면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게 무슨 의미죠? 그의 신성을 얘기하려고 하는 것입니까? 그렇습니다. 그것 갖고는 아직 이 본문을 다 이해 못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말구유에 나셨고 구원받아야 할 죄인들의 손에 의하여 십자가에 죽으시는 길을 일부러 찾아오셨고 그 길을 완주하셨다 하는 데서 세상을 이기는 우리의 승리의 비결이 뭐라고요? 우리의 믿음입니다. 무슨 믿음? 하나님이 누구시냐이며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가 누구시냐 하는 데서 우리의 믿음의 정말 가장 중요한 내용을 확인하게 된다. 어떤 내용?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셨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당신의 말하자면 우리식으로 이해할 때 자존심과 억울함을 감수하셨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그 사랑을 나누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하나님의 사랑에 부르고 있다. 그러니 성도들이여, 이 사랑을 놓치지 말지어다. 감상적이 되라는 얘기가 아니라 사랑하는 것을 대신할 복은 없느니라. 이것이 세상과 우리가 다른 것이요, 하나님을 아는 자와 모르는 자의 차이니라. 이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각자가 이 성경의 가르침으로 자신의 신앙을 점검하시고 진정한 성경이 요구하는 신앙의 경지에 가 있는가 안 가 있는가, 행복한가 불행한가를 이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 점검하시고 그리고 그 경지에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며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어떤 내용인가를 깨우치게 되고 깨우칠 때마다 우리는 놀랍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시고 우리를 사랑하사 그 아들을 십자가의 길을 걷게 하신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그 사랑에 우리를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그 사랑으로 우리를 녹이시고 그 사랑으로 우리의 인격과 자랑이 되라고 하십니다. 이것이 기독교 신앙입니다. 세상을 이기는 믿음입니다. 이것이 없기에 우리는 하소연하고 억울해하고 웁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너희를 쉬게 하리라. 어떻게 해요? 사랑뿐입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이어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사랑하며 살게 하옵소서, 나누고 살게 하옵소서, 지고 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신앙의 진정한 승리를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